안녕하세요. Happy Life입니다. 크레믈린 궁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위성사진에서 붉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크레믈린입니다. 좌측에 오렌지색 표시한 부분은 들어가는 입구이고 상단의 노란색 부분이 붉은 광장입니다. 어, 입구는 오렌지색 부분의 입구는 계단으로 올라가서 위쪽에 있는 다리로 된 부분을 건너가야 합니다.
팔백육십이 년에 나라가 만들어져서 이제 종교를 수용한 게 구백사십팔 년이고 러시아 모스크바가 만들어진 게 천구백, 다른 데다도 있어요.
다리 위로 해서 크레믈린 궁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한산성, 북한산성, 뭐 수원산성 뭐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크레믈린 그러면 이제 모스크바 크레믈린이다 그러면은 알파벳을 K를 대문자로 쓴다 그러면 이제 크레믈린, 모스크바 크레믈린. 서로마, 동로마, 이탈리아 로마 제국이고 동로마는 우리가 거기를 그 비잔틴 제국이라고 해서 그 여기 웬만하면 넘어가시면 안 돼요.
자, 궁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호루라기 있거든요. 웬만하면 여기 있는 가셔야 돼요.
요즘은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하여 어, 관광객이 많이 없습니다.
수영을 하면서 정주의 모든
그래서 한편으로, 한편으로 관광객이 많지 않아서 특히 중국인들이 없어서 좋은 점이 있습니다.
원래 여기는 아예 다 그거 반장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다 준 겁니다. 칠천석이거든요. 엄청 커요. 그리고 가격도 발레 가격이 저렴해요. 이거는 이제 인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 발레 극단도 다 국립극장이어가지고 잘해요. 되게 잘하는데, 그러니까 표는 어, 좀 저렴하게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네, 이게 여기가 성당이에요. 막상 크레믈린이라고 해서 와보면은 성당인 거예요.
좌측에 보이는 붉은색 건물이 어, 대통령의 집무실입니다.
가서 폐위되면서 섬에 유배가 되고 괜히 러시아 와가지고 그렇게
앞에 보이는 굉장히 큰 대포는 황제의 대포라고 해서 실제로 대포를 발사한 적은 없고 과시용으로 만든 그런 대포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입구에 있던 대포들이 나폴레옹이 대포를 이게 나폴레옹 종을 만들어주고 불이 나면서 어, 종이 불이 타요. 근데 이제 한번 앞으로 가볼게요. 그래서 이 대포의 이름이 종은 크레믈린 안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저 종이 만들어질 때 불이 나면서 빨갛게 달아오른
앞에 보이는 큰 종도 세계에서 가장 큰 종이라고 하는데 이 종도 실제 종소리를 내본 적은 없다고 합니다. 만들고 나서 바로 화재가 발생하여 이렇게 일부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소원 비는 거거든요. 러시아 사람들 저희 소원을 빈 겁니다. 그래서 저
이 떨어져 나간 부위만 보니까 정말로 엄청난 두께의 종입니다.
막상 크레믈린 오면 여기가 메인 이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러시아가 천이백사십 년부터 천사백팔십 년까지 몽고 침략을 받거든요. 바실리 성당도 몽고 승리해서 만든 거예요. 그러면서 중세 르네상스를 못 받아들인 거예요.
어, 종교라는 것이 참 특이합니다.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건물 위에 보이는 십자가 모양을 보면 이 러시아에는
예수 그냥 무서워가지고.
어, 빗방울 떨어지네.
일반적인 십자가 모양이 아닙니다.
이제 러시아 종교 초창기 십자가 모습이고요.
아래 위에 추가적인 그
저는 절대 싫어요. 그런 거.
아, 처음 보면 헷갈려해요.
바가 더 붙어서 모양이 그냥 단순 십자가 모양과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절대 아니라고. 러시아는 이슬람의 문화를 절대 아니라고. 이런 아저씨들이 무서운데 막 설명하지 말라 막 이러는데 그냥 지금은 그래서 예수의 죄목이 있는 것이고 이 밑에 이렇게 사선이 있는 것은 이제 그런 뭐 반대, 반대의 의미.
네. 음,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양옆에 도둑이 두 명이 같이 못
예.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성 이콘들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 러시아에서 이콘이라 하면 종교적인 그림입니다. 그래서 주로 어, 성모나 또는 예수를 나타내는 그런 형태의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음, 회화, 즉 그림에 대한 문, 어, 문화가 없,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콘을 그린 것이 최초의 어떤 그림 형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너질 수 있으니까 흘림의 효과를 준 거예요.
아,
이제 무기고로
예, 가시죠.
크렘린 궁에 들어가려면 입장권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궁에 들어가는 입장권이고 하나는 무기고 박물관에 들어가는 입장권입니다. 각각 구매를 해야 합니다. 궁 내부 가이드 자료에 보면 궁 내에 관람 포인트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은 무기고 박물관 내부 약도입니다. 궁에 들어가시면 입장권은 별도로 구매를 해야 하지만 무기고 박물관에 꼭 들어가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전시된 물건들은 러시아의 물건이라기보다는 어, 유럽의 각 강대국들로부터 받은 선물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뇌물이라고 할까요? 그런 물건들이, 화려한 물건들이 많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무기고 안에서는 영상 촬영과 사진 촬영을 원칙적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이 없습니다. 제가 무기고에서 본 물건들 중에서 가장 감명 있게 본 것은 유럽의 각 강대국들로부터 선물로 받았다는 어, 마차들입니다. 나무로 된 마차들인데 상당히 규모가 크고 웅장하고 화려하게, 화려한 장식으로 만들어진 마차였습니다.
Аня, идем, идем. Идем, пролезь. Вон туда пролезь. Вот сюда. Вот пролезь, пролезь.
사진의 좌측이 크레믈린이고 우측이 군 백화점입니다. 감사합니다.